One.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태국의 이색 가게 총출동!
이은정의 태국기행 던져야 사는 사람들.
자, 이번엔 팥폭노이 식당을 소개합니다.
규모로 보나 음식으로 보나 평범해 보이는데 이 식당을 찾은 이유는?
어머나, 설마 팔굽혀펴기를 하기 위해서는 아니겠죠?
성공한 식당의 아이디어 영업 전략을 찾아 팥복로이 식당을 찾은 은정.
헌데 벌을 세우는 것도 아니고 어깨까지 누르며 팔굽혀펴기를 시키다니요? 팔 힘이랑 식당의 영업 전략이랑 대체 무슨 관계라도 있는 건가요?
아니, 식당에 왔는데 요리는 다 안 가르쳐주고 왜 푸시업만 자꾸 시키는 거예요. 아우, 진짜 미치겠네.
팥복로이 식당 기습작전, 음식에 날개를 달아라.
네.
그렇다면 이게 다 음식의 날개를 달아주기 위한 준비 단계라는 말씀이신가 본데?
최고급 시설을 해놓은 것도 아닌데 이 식당이 사랑받는 이유는 별난 이벤트가 있기 때문이죠.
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네, 성공 비결을 알고 싶으면요, 깨부리지 말고 해요. 에? 주방장이 요리를 하는 동안에도 후라이팬을 들었다 놨다 연습을 하는 은정.
어찌나 힘이 들든지 틈만 나면 눈치 보기 바쁘다 바빠.
자, 드디어 음식이 완성되고 음식 받기 달인 대기 중.
자, 가볍게 스트라이크.
음식에 날개를 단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셨죠? 음식을 시키면 주방에서부터 이렇게 던지고 받으며 손님 앞까지 배달을 해준다는 말씀.
자, 이번엔 이은정이 도전할 차례. 과연?
아니 아니 아니, 아까워서 어쩌나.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 법. 두 번째 도전. 그러나 결과는 역시 실패로 돌아가고.
하지만 아직도 미련을 버리지 못한 은정씨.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요.
간곡하게 한 번 더 외치는데 이번이 마지막 기회. 마음 단단히 먹으셨겠지요?
이번이 마지막이니까 꼭 성공할게요.
폼 좋고 기합소리 좋고 슛 골인.
아, 성공했어요. 와, 제가 진짜 성공했어요. 야, 정말 너무 너무 여러 번 하다가 성공하니까 눈물이 날라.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방콕의 이색 식당들. 태국이 아시아의 관광대국으로 우뚝 선 비결 알 것 같습니다.